잉글랜드와 아일랜드 왕국의 여왕 메리 1세가 죽고 1558년 1월 15일 25살의 젊은 처녀가 잉글랜드 시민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왕위에 오르는데요. 전날 런던탑에서 웨스트민스터 사원까지 국빈 행렬을 통해 런던은 이미 축제 분위기 이상으로 뜨겁게 달아오른 상태였습니다. 한번 쓰면 모든 결함을 없애준다는 화려한 왕관을 쓰고 오른손 네 번째 손가락에 국민과의 결합을 의미하는 반지를 끼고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대관식을 연 이는 바로 여왕 엘리자베스 1세였습니다. 사실 그녀에게 여왕이 되기 전 머문 이 런던탑은 기억하고 싶지 않은 장소였는데요. 그녀의 아버지 헨리 8세와 두 번째 부인인 그녀의 어머니 앤 불린과의 사랑은 한 국가의 종교마저 바꾸게 한 희대의 스캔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을 낳지 못했던 앤 불린은 거짓 누명을 쓰고 이곳에서 참수당했습니다. 이곳은 남쪽에 위치한 반역자의 문인데요. 엘리자베스가 3살이던 1536년 그의 어머니 앤 불린은 이 반역자의 문을 통해 런던 타워로 호송된 후 서편에 위치한 타워 그린에서 단칼에 머리가 잘려나가 죽습니다. 이곳 타워 그린에는 그녀가 참수된 자리를 표시하고 있으며 밤이면 이곳 런던탑에는 목이 없는 앤 불린의 유령이 떠돈다는 전설이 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죽음 이후 그녀의 이복 언니이자 여왕이 된 메리 1세는 구교를 지지했고 신교를 박해했는데요. 엘리자베스가 신교를 믿는다 의심해 그녀를 이 런던탑에 3개월이나 감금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아픈 기억이 있던 곳 런던탑에서 며칠간 머물며 웨스트민스터 사원으로의 국빈 행렬을 준비했던 엘리자베스 1세의 마음은 아마도 5만 가지의 회한이 몰려왔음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 런던탑은 1066년 프랑크 왕국의 노르망디 공작 윌리엄 1세가 잉글랜드를 정복하며 세워졌습니다. 원래 이 거대하고 견고한 노르만 양식의 건물은 왕궁이자 잉글랜드 사람들을 감시하고 그들로부터 방어하기 위한 요새로 세워졌는데요. 잉글랜드에서는 처음으로 돌로 만들어진 요새입니다. 또한 1층은 지상에서 상당히 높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는 전쟁 시 목재 계단을 철거해 성을 방어하고자 하는 노르만 건축 양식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가장 안쪽들, 안쪽들, 바깥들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안쪽들과 바깥들을 구분하는 성곽과 최외곽 성곽이 있는데요. 성곽 중간중간에는 여러 탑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런던탑이 자리하고 있는 가장 안쪽들이 지어진 이후 안쪽들은 리처드 1세가 십자군 원정을 가 있는 동안 그의 동생 존과 갈등을 빚고 있던 내정 담당 윌리엄 롱챔프가 탑을 보다 견고히 방어하고자 1189년에 증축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3세기 헨리 3세는 이곳을 궁전으로 꾸미고자 공사를 했으며 런던 탑의 외장을 하얗게 칠하면서 화이트 타워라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아들 에드워드 1세는 십자군 전쟁과 수많은 전쟁으로 인해 이곳에 자주 올 수는 없었지만 이곳을 왕궁으로 사용했는데요. 반역자의 문 위에 위치한 토마스 탑에는 현재 그의 침실이 복원되어 있습니다. 그는 아버지 헨리 3세보다 2배 이상의 돈을 들여 개축했으며 그는 공성전에 대비해 안전하게 궁수가 바깥쪽으로 화살을 쏠 수 있게 하는 화살구멍을 성벽에 적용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바깥들과 성벽을 건축해 1285년 완성했는데요. 그 이후로 여러 번 증개축이 있었지만 현재 우리가 보는 전체의 틀은 대부분 이때 완성되었습니다. 1300년대에는 이 런던탑은 주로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수감되는 감옥으로 사용되었으며 왕에 대한 반란, 섭정으로 인한 왕의 감금, 그리고 주변 국가의 전쟁을 통해 스코틀랜드의 데이비드 2세, 프랑스의 장 2세와 같은 군주들은 포로로 잡아와 이곳에서 수감되는 등 런던탑은 복잡한 정치 상황 한가운데 있었으며 다양한 이유로 수많은 사람들의 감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15세기에도 이곳은 전쟁 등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수감되고 풀려나고 살해되었는데요. 프랑스와 백년 전쟁을 일으킨 헨리 5세는 프랑스의 귀족들을 포로로 잡아 이곳에 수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런던탑은 잉글랜드 왕위를 놓고 벌인 랭카스터가와 요크가의 장미전쟁의 한 가운데 있었는데요. 에드워드 4세가 이끈 요크가의 군인들은 이 성을 포위해 랭카스터가의 왕 헨리 6세를 폐위하고 그를 이곳에 구금하기도 했습니다. 1470년 헨리 6세는 다시 왕권을 되찾았지만 그 이듬해 다시 에드워드 4세는 전쟁에 이기며 그를 런던탑에 가두는데요. 그는 이곳에서 살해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드워드 4세가 죽은 후 또 한 번 친족 간 벌어진 악명 높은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에드워드 4세의 동생 리처드 3세는 12살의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에드워드 5세를 대신해 섭정합니다. 그는 어린 왕 에드워드 5세와 동생 리처드를 런던탑에 감금하는데요. 이들은 얼마 후 블러디 타워에서 암살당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1485년 튜터가의 첫 왕 헨리 7세가 리처드 3세를 몰아내고 왕이 된 이후로 이 성은 주로 무기고, 군수창고, 고위층을 위한 감옥 등의 용도로 사용되었으며 온갖 고문이 자행됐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처형되었습니다. 특히 근래인 세계 1, 2차 세계대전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이 간첩 혐의, 포로로 이곳에 구금되었고 처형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이 런던탑은 영국에서 가장 많이 찾는 관광지가 되었으며 현재로는 박물관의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 한켠에 마련된 성 요한 예배당은 둥근 천장과 아치형 기둥과 창문들, 육중한 기둥들이 가득한 로마네스크 스타일로 만들어졌는데요. 간결하고 소박한 초기 노르만 건축 양식의 느낌이 물씬 풍겨나는 예배당입니다. 1200년대 초반부터 이곳에 이국적 느낌을 주기 위해 사자 등 다양한 동물들을 사육했다는 기록이 있으며 훗날 여러 동물들을 키웠다는 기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런던탑에 있는 까마귀들이 모두 사라지면 왕국이 무너진다는 속설이 있어 날개깃 한쪽을 잘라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요. 런던탑의 명물이 되어버린 이 까마귀들은 현재까지도 까마귀 관리인들에 의해 극진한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